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레이크 라이얼 Fire Truck Hill이라는 곳이고요. 궁금하신 분은 지난주 영상 보시면 되고요. 뭐 하늘을 보면서 쭉 올라갑니다. Low, low gear에 이 단 넣고 올라가는 코스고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차가 케빈브라더 차입니다. 앞쪽 씨브이가 나가서 현재 two-wheel drive로 가야 돼서 어쩔 수 없이 다른 길로 해서 저 위에 대기하고 있고요. 오랜만에 오신 우리 포돌 형제 랜드크루저 죽입니다. 운전도 잘하고요.
아니 그냥 직진하라 그러지 그걸.
그리고
제가 그랬는데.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우리 푸른바다 형님입니다. 닛산 패트롤 지난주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이 차가 그렇게 어영부영하는 차가 아닌데요. 영 이번 정모에서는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뭐 사 인치 lift-up에 삼십오 인치 타이어지만은 또 엘에스디, 뭐 로커가 없고 엘에스디만 있나 봅니다.
네, 뒷바퀴가 락이 전혀 안 먹습니다.
근데
뒤에 왼바퀴가 아예 안 돌아갑니다.
예, 전혀 포일이 힘을 받지 못합니다. 앞뒤 한쪽씩 바퀴가 헛돌다 보니까 뭐 전혀 힘을 못 받는 거죠.
음, 하나도 안 되네.
예, 뭐 저럴 땐 죽으러 밟아야지 뭐.
오,
우리 제임스 형제의 닛산 패트롤 똑같은 차량입니다. 방금 보신 하얀 차량 같은 차량인데요. 뭐 스펙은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차는 이제 로커가 있는 거죠. 보시면 훨씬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우리 신입회원 마틴 형제의 레인저 차량입니다. 레인저 차 좋습니다. 어, 포일을 생각을 하시고요. 어, 하일럭스를 살까 포드 레인저를 살까 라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백 퍼센트 포드 레인져 추천합니다. 오프로드에서 하일럭스 아주 후집니다. 다시 말해서 아주 아주 못 갑니다.
조금만 더 밟으세요. 예, 마트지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래서 그냥 뭐 일하는 차라 생각하시면 하일럭스가 낫지, 그죠?
조금만 더.
근데 어, 오프로드도 같이 내가 주말에 즐겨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하일럭스 완전 비춥니다. 레인저 상당히 오프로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신입이 저 정도 찰 정도면 차 좋은 거지 뭐, 그죠? 뭐 실력이 있겠습니까? 뭐 안 그렇습니까? 그죠? 우리 차돌 형제의 닛산 패트롤 똑같은 차량이고요.
예, 하인치 리프트하고 뭐 차체는 높지만은 워낙 V자 형식으로 각이 심하다 보니까 뭐 뒷범퍼를 치고, 어, 그리고 부드럽게 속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죠? 전혀 빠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은 부드러운 속도로 아주 잘 올라가는 모습 보시고요. 그리고 우리 울룰루 형제입니다. 뭐 실력, 실력 이십 퍼센트에 차량 성능 팔십 퍼센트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우리 울룰루 형제님의 차량입니다. 네, 스펙 자체는 뭐 별거 없는데요. 네, 어디에서도 못 가는 길 없이 아주 잘 가는 차입니다. 뭐 죽이는 거지 뭐. 우리 테드 형님의 프라도 차량이고요. 뭐 이 앞전 제가 다른 영상에도 한 번씩 언급을 해드리지만 기존에 하이럭스 타고 다닐 때는 어딜 가더라도 상당히 어느 코스를 치고 갈 때 부담스러웠거든요. 차가 어, 제대로 성능을 발휘를 못하니까. 하지만 이 프라도로 바꾸고 나서는 뭐 어디든지 뭐 부드럽게 잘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요. 상당히 뭐 안정적인 모습. 그리고 이게 새로 오신 아직 신입이시고요.
어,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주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우리 필립 형제는 예, 전혀 세팅이 되지 않는 그냥 딱 순정 차, 상태의 차량입니다만,
그대로 유지해요. 속도 조금만 더 내고. 아주 좋아요.
예, 오프로드에 대한 그 남다른 또 의지가 있더라고요.
아, 고속도 너무 좋아. 예.
그래서 어, 세팅되지 않은 차량으로 지금 이 험한 코스를 과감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예, 카메라 돌아가지고 잘 올라갔다는 소식이지 뭐. 하지만 뭐 설마 그렇게 쉽게 올라가나, 그죠? 어, 차체가 낮고 타이어 자체가 세팅이 작다 보니까 어, 중간에 턱이 걸렸습니다. 중간에 그거 호박같이 낀 거 있죠, 그죠?
예?
diff가 바닥에 걸려서 어, 왼쪽 앞바퀴 뒷바퀴가 허공에 돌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혀 힘을 받지 못해서 예, 바닥에 딱 걸려서
그래서 안 올라가. 그래서 안 올라가는 거예요?
아, 낮아서.
지금 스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뭐 타이어를 좀 더 크게 끼우고 차체를 높이는 게 이런 식에서 바닥 보이시죠? 제대로 긁었지 뭐. 윈치로 뺐는데 쭉 끌고 간 거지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이어가 기본적으로 조금 최소 뭐 한 삼십삼 인치 정도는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롯데 형제 뭐 신입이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뭐 과감하게 불과 한 달 만에 상당히 어, 업그레이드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자성어로 대단하다, 뭐 한마디로 대단하죠. 상당히 대단하게 차분하게 잘 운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스 브라더의 루비콘 차량입니다. 말이 필요 없지 뭐. 사 인치 lift up하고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넣고 실력 확실하고 하다 보니까 뭐 아무리 험하더라도 그 험한 상황에 딱 맞는, 미끄러지지도 않고 과하지도 않는 딱 그 정도의 속도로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죠. 뭐 요렇게 올라가면 차에 무리가 갈 것도 전혀 없고요. 아주 뭐라고 그래야 되지? 한마디로 말하면 심심하다. 에이, 좀 심심해, 그죠? 재미없지 뭐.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영상도 보고 이럴 때는 사람들이 뭐 좀 깨지고 연기 펄펄 나고 뭐 돌 튀고 하는 뭐 그런 걸 뭐 보여주고 해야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그죠? 저러면 안 좋아하지, 그죠? 저런 자세 저희들 바라지 않는 자세고요. 자, 이제 이제 케빈 브라더 이 차를 꺼내야 됩니다. 평소 같으면 four-wheel drive 돼 있으니까 후진 넣고 그냥 빼면 됩니다. 뭐 영상에 나올 필요도 없죠. 하지만 우리 케빈 브라더, 아, 영상에 나도 한 몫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굳이 투일로 예, 영상 한번 또 분량 뽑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우리 케빈 브라더 감사하지.
안 된다, 안 된다. 헛돈다. 에, 윈치 걸어야 돼.
이런 장면, 아, 얘 좀 극 좀 튀겨주고,
조금 더, 조금 더.
예, 결국 윈치를 걸고 나옵니다. 안전장비 확실합니다. 트레, 어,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기 또 나무를 보호해주는 protection 장비 꼭 착용해야 되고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인명사고가 나지 않기 위해서 저렇게 윈치 케이블이 쫙 나와 있으면 그 주위에 사람들이 다 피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생기더라도 예, 차가 깨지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러게 핸들.
그죠? 하지만 사람 다치는 거는 항상 저희들이 주의를 해야 되는데, 예, 이런 일이 생깁니다. 뭐 언제 어떻게 생길지 모릅니다. 보시다시피 뭐 뿌리 없습니다. 뭐 안 파봤는데 안 와, 그죠? 잡아서 뿌리가 안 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대비를 해야 됩니다.
어우!
이렇게 안전에 대해서 항상 신경을 쓰다 보니까 방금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전혀 인명피해가 없었다는 거, 요거 아주 중요하죠. 예, 저희들이 즐기기 위해서 모인 거지 사고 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저희들이 아침에 만날 때부터 일박 이일 하고 내, 나갈 때까지 항상 안전에 주의하는 저희 네발로의 뒷모습 늠름하지 않습니까? 또 이러면서 또 영상도 만들고
아니, 이게 돼. 이게 안 되던데!
카메라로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 도, 나무를 밀기 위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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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하지마, 하지마. 자, 윈치 하지마, 윈치 하지 마시고.
에이, 고목에 또 매달았는데 저 두꺼운 게 고목이 되다 보니까 아, 적어도 뭐 부러지는 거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옆에 나무에 예, 또 저희들이 걸었고요.
그러게, 우선 요거 한번 해보고.
예, 각이 약간 있지만은 겨우 투휠이라는 거랑 포휠이 이렇게까지 차이가 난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저 스톱 스톱 케빈 스톱.
죽이지 않습니까? 약 오십 미터 이상의 강을 따라서 쭉 가는 저 모습, 아, 이런 느낌은 안 타본 사람 모르겠지요. 아주 죽입니다. 이 또한 사자성어로 대단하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전혀 위험하지 않은 강을 통과를 했고요. 아직까지 저희들 campground로 가기 위해서 한 사십 분 이상 비포장을 또 타고 가야 됩니다. 오른쪽에 강을, 그리고 왼쪽에 산을. 아, 좀 심심하다 싶으면 또 이런 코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뭐 지겹지가 않지요. 또 서로 무전으로 누가 서로 이 추운 날 입수를 하겠다고 서로 무전으로, 어, 이야기도 나누고요. 뭐 화기애애하지 않습니까? 마랑가루 캠프장에 저희들 도착했고요. 전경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예, 저기.
근데 시원, 시원하. 새로운 사람이 오니까 새로운 게 나오는구나. <laughs> 저거?
음, 누가 좋은 건데요?
호, 호돌이?
오, 죽이네.
말씀하신 대로 좀 세게 구우니까 조금 아무래도 더 덜 붙어요.
어, 가죽은
오.
세게.
세게 안 돼, 안 돼. 친구 떨어지겠다.
야, 체인스.
어?
제 와인.
네, 조금만 주세요.
와인을 와인.
와. 안 먹어. 자, 건배 한번 하죠.
이중댕님.
네. 야요.
빨리 와요, 빨리. 아, 너무 반가워요.
와인 한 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와인.
없어, 조금 있으면.
오랜만에 나와.
네, 고맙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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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금 있으면 없어.
나는 이거 찍어 먹는
조금, 조금 놔둘게.
잘라놓고.
오른손, 왼손 다 한다고.
다 찾자.
빨리 갔다. 형님 이거 이게 드셔보세요. 이거.
어때, 맛있어, 맛있어?
수돌아 마시면서 해, 마시면서.
네, 형님. 아, 이거 제가 아까 얼마예요?
아, 이거 한 점이면 돼.
너 감기 걸리면.
그래.